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너무 반갑습니다.
인기 영화배우 팽현숙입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팽 대표님.
네, 네,
네, 우리 대표님을 뵈니까 티비 모니터에 뵀을 때 실질적으로 뵈니까 와, 달라요. 너무 예뻐요.
네.
아, 그러니까요.
대표님.
실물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모니터로 보시면
예. 안타까워요, 늘.
네.
절대 안 됩니다.
<laughs> 늘 안타깝네요.
예, 네. 근데 이렇게 제가 보니까 아, 이런 말을 듣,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박사님도 너무 미인이세요. 우리 또 박사님도 너무 잘생기셨고.
감사합니다.
네.
자주 듣고 싶었어요.
<laughs> 아니, 저는 사실은요, 이렇게, 어, 연예인만 이렇게 생각을 했지, 오늘은 또 연예인이 아닌 대표로서 창업주 또 성공하신 우리 대표님을 이렇게 뵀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쁘시게 언제 이렇게 또 창업을 하시고, 이렇게 맛집까지 이렇게 등극을 하셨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예, 저도 굉장히 궁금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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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팽 대표님이 제가 대학 때 근데 가장 많이 활동을 하셨어요.
네.
보니까 막 굉장히 그 하시다가 스물넷, 다섯 살 되시면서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네. 스물네 살 때, 네, 네, 결혼했어요.
예, 한 이십 년간 사라지셨다가 어떻게 보면 이제 경력 단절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예, 완전 경력 단절 됐다가 갑자기 혜성처럼 나타나셨는데 연예인으로서가 아니고 기업가로서, 그러니까 사업을 성공한 기업가로서 나왔기 때문에 또 방송계에 컴백하기도 좀 쉬웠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좋은 말씀 듣고 싶습니다.
경력단절 완전히 됐죠. 아유, 감사합니다. 뭐,
그러면 우리 성공한 노하우 이런 전략들, 계획들 아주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저 시대 때 제가 육십오 년생이거든요.
네.
네.
육십오 년 이월 십구일이에요. 이 생일은 왜 얘기해 굳이. 제 생일날 선물들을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안 보내주셔도 된다는 뜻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네. 음,
갑자기 적었습니다.
네.
<laughs> 이월 십구일이에요.
<laughs> 네.
네, 좀 빠른 육십오
<laughs>
네.
년생인데 제 때만 해도요.
네.
저 때만 해도 결혼을 하면 거의 경력단절 됐어요.
맞습니다.
바로 아이 가지고 애 키우고 또 아이 가지고 애 키우고 보통 뭐 두세 명 낳았었고, 결혼하면 보통 아내들은 주부들은 그냥 살림하는 거로 이렇게 그냥 남편 내조하면서 이렇게 생을 사는 우리 저 주부들이 참 많았어요.
네. 네.
진짜. 그리고 저도 경력 단절이었고 다시 뭔가를 시작한다는 건 너무 어려웠어요.
그렇죠. 네.
근데 보통 분들은 아까 박사님도 언뜻 저한테 얘기하셨는데 보통 분들은요, 그래요. 아, 연예인이니까 쉽게 다시 복귀할 수 있는 거야.
네.
연예인이니까 다시 뭐 얼마든지 뭐, 뭐 연예인이니까 뭐 얼마든지 장사도 했겠지.
음.
네.
근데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세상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어, 제가 보기에도 사실 그 연예인들이 사업하다가 또 이제 가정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컴백을 하고 싶어도 안 시켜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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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안 시켜주기도 하지만
지금보다 더 어렵죠.
맞아요.
네.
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반겨주지도 않아요.
음.
네.
쟤 왜 다시 나왔어? 이러죠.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어요. 저도 지금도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여기까지 활동하고 방송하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이 과정까지 오기까지가 몇십 년이 걸렸어요.
네.
네.
음.
쉽지가 않더라고요, 사회생활이.
어떻게 보면은 이십 대 중반까지 연예인으로 잘 나가시다가 그 이후에 또 삼분의 일의 인생인 이십 년 경력 단절, 그리고 그 이후에 사업을 시작하셔가지고 뭐 열네 번의 실패 뭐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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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번이 넘었죠.
예, 그리고 이제
네.
음.
성공한 기간을 보면은 그렇게 길진 또 않아요.
엄청 길어요.
네, 네,
엄청 길었죠. 남들은 저도 책도 많이 읽고, 야, 성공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나름 신경도 많이 쓰고 여기저기 뭐 가서 선배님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사업가분들한테 물어보기도 했지만 특별한 답이 없었어요.
네,
어, 진짜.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아, 내 느낌으로 아, 이건 될 것 같아. 그리고 또 팔랑귀라 누가 됐냐 그런 대출 받아서 또 하고. 그런데 결국은 그 나의 그 뭐랄까 임팩이랄까 그런 나만의 나만의 가지고 있는 개성, 재주, 뭐 재능 이런 게 있고 나서 그리고 남들이 하는 거를 저는 그래요.
음.
일단 느낌으로 하면 망해. 백 퍼센트 망해.
감은 망한다.
감은 망해요. 어, 저거 될 것 같아.
음.
남이 잘해.
음. 음.
어, 나도 뭐 저 사람이 하는데 나라고 못해?
음.
그럼 백 퍼센트 망해.
음.
네, 네,
이백 퍼센트 망해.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경험을 해봐야 돼요.
맞습니다.
음.
그게 우리 그러잖아요. 보통 이제 저희 같이 은퇴 이제 할 시기 오십 대 후반부터 뭐 육십 대 초반 분들 은퇴 시기잖아요.
음. 그렇지.
그럼 마음이 불안해.
음.
불안하고 아, 한 달은 쉬어요. 두 달까지 쉬어. 그 다음부터는 더 불안하게 생각해.
네,
음.
어머, 계속 이렇게 살다가 그냥 죽는 날만 기다리는 거야?
음.
막 이러거든요. 그리고 돈은 어느 정도 퇴직금 있는데 그냥 곶감 따먹듯이 그냥 그러니까 자꾸 없어져.
음.
네,
그러면 아이들은 시집장가를 어떻게 보내고 내가 노후에 아프면 어떻게 병원 가고 한 달 한 달을 어떻게 살지?
음. 음.
이런 걱정 무지 많이 하거든요. 급한 마음에 절대 급하게 서두르면 안 돼. 급한 마음에 남들이 잘 되니까 아, 그래도 나도 어디 대학까지 나와가지고 어?
음.
부장까지 뭐, 뭐 높은 뭐 사람, 저는 국장까지, 저는 사회생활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거기까지 했는데 내가 남이 종업원을 들어갈 순 없지.
네,
조그만 거 창업해서 그래도 사장 소리 들어야지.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치킨집이에요.
네.
치킨집하고 뻔해.
치킨집 다음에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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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커피야 뭐 그까짓 거 뭐 커피 맛이 거기서 거기겠지.
<laughs> 네. 그것쯤이야. 네.
어, 웃기지. 그거야 뭐, 아, 음악, 아, 분위기 이쁘게 인테리어하고 음악 좋은 거 틀고 커피만 맛있으면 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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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리고 커피값 그까짓 거 뭐 원가 얼마나 돼.
음. 그렇죠.
임대료 주고 뭐 내 월급 갖고 오고 뭐 종업원 일하는 사람들 월급 주고 이까짓 거 뭐 세금 내고 우습지?
음. 음,
천만에 다
맞습니다.
음,
망해요. 정말 망해요.
맞아요. 가장 중요한 건 차별화인 것 같아요. 뭐 똑같이
맞습니다.
그렇죠.
커피숍을 해도 네, 남들하고는 좀
차별화가 있어야 돼요.
차별화했는데 아까 저희끼리 그냥 그 대담같이 그냥
다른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음, 네.
네.
했는데 주고받은 얘기 중에 보면은 그 차별화라는 게 내가 아는 또 내가 모르잖아요, 사실은. 안 해보고.
그럼요. 경험이 중요하죠.
음,
특히 중장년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라든가 기업이라든가 또 공무원 하다가 사십 대 중반 넘어서 퇴직을 했는데 할 줄 아는 게 결제밖에 없어요, 그 나이에는.
음, 음.
맞아요.
아,
이십 대, 삼십 대에는 열심히 일이라도 하고 현장도
빙고.
그렇죠.
다녔는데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부터는 결제하고 교육시키고 근데 정작 자기 개발은 없는 상태에서 퇴직을 하다 보니까 아는 것도 없지만 내가 몸으로 체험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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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래서 아까 그 우리 이제 팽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남의 경험과 지식은 많이 보고 듣고 저는
음, 음.
내 거를 만드는
그걸 그렇죠.
내 거화 시키는
거죠.
내 걸 가져오기 위해서는 현장에서 일 개월, 삼 개월 경험도 해보고 그 경험을 훔쳐와야 돼요.
거. 그렇죠.
표현은 좀 그렇지만은
음,
근데 모든 사람들은 아, 내가 저기 가서 어떻게 서빙을 하고 아,
예.
음,
그냥 바로 사장님이 되고 싶어요.
예.
저도 그랬어요. 이거는 진짜 리얼인데요.
음,
저 아는 은행에 제가 저는 은행을 뭐 텔레뱅킹도 하고 뭐 이렇게도 하지만 직접 또 자주 가요.
예.
자주 가서 정보를 듣거든요.
음.
저는 브이아이피도 아닌데 그냥 브이아이피실로 들어가요. 그러면 아니 그분들이 당황해요.
어,
어머, 팽현숙 씨가 저희 브이아이피실에 어쩐 일로 그러면 저는 당당하게 말해요.
<laughs>
음.
통장 정리하러 왔어요.
아,
통장 정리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내쫓지 않아요. 어, 그러세요? 그리고 커피도 주고 그러는데 어, 이건 진짜 리얼인데 어, 그 지점장님이 제일 높잖아요.
음, 음, 음. 연예인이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 병, 그 은행에서는.
네.
근데 어떤 지점장님이 여자분이셨는데
음,
자기가 내일이면 퇴직을 한대요. 근데 뭐가 잘못돼가지고 삼십억을 떠안게 생겼대.
음.
굉장히 큰
아이고야.
그러니까 어 이제
돈인데요.
음,
그러니까 뭐랄까 결정을 잘못하신 거죠.
음, 음.
이제 뭐 많은 수익률을 준다니까 이제 오빠 돈까지 끌어들어서 삼십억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잘못된 거야 다.
투자를 잘못했. 음,
음.
그래서 현숙 씨, 제가 내일 그동안 몇십 년 은행에서 이렇게 해서 지점장까지 했는데 내일 떠나는데 삼십억이 있어요.
음, 음,
어, 너무 막 가슴 아프더라고요. 열심히 살았는데 본인이 잘못 판단해가지고 한순간.
네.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음,
제가 그나마 조그만 상가를 하나 사놓은 게 있었어요.
네.
젊었을 때. 그래서 거기서 떡볶이 장사를 하려고 그래요.
아, 그분이 지금도 떡볶이
다시
음.
장사 하시는 거예요?
떡볶이 장사를 하신다고 거기까지 얘기 들었어요.
어,
그 뒤로 연락을 이제 잘 지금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그런데 이제 가보려고요, 제가.
음. 음.
음,
나이는 저보다 동년배 비슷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보고 보통 우리가 공부 잘하는 분들이 증권이나 은행에 많이 가 계셔서
음, 맞습니다.
음.
일하시잖아요. 하이칼라죠, 소위 말하는. 근데 그렇게 똑똑하시고 일도 정확하게 하시고 정말 일 원짜리 십 원짜리 하나 안 틀려야 뭐 퇴직을 한다고 은행에서 그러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도 실수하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아니, 근데, 어, 맞아.
그래서 남을 믿으면 안 돼. 나 자신을 일단 믿어야 돼요. 박사님, 저는 그렇게
본인이
그쵸, 그쵸.
생각해요.
음,
오랫동안 경험하고 몸에 습관이 됐기 때문에 그 습관된 환경에서 벗어나면은 할 수 있는 게 사실 별로 없어요.
음, 음.
음,
맞아요.
안 해봤기 때문에.
그쵸.
네네, 두렵죠.
결제 직원이 결제 아침마다 가져오는 것도 사인하기는 쉬운데 직원이 병- 바뀌어가지고 양식이 바뀌었다.
음,
결제 양식이 바뀌는 순간에 한참 쳐다봅니다.
어지러워. 어, 이거 뭐지? 이거 실수하면 안 되는데?
예, 예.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이 창업을 한다고 하면은 특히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일억 미만, 대출까지 받아도 이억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쵸.
이억 안쪽, 일억 안쪽으로 하려고 그러죠.
예. 그런 금액 가지고 하려고 하면 내가 다 뛰고 시장 조사도 해야
본인이 발품 팔아야죠.
음, 음,
되고, 예. 입지도 선정해야 되고, 아이템도 잡아봐야
네네.
음.
되고, 종업원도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내가 모르는 부분을 어떻게 교육을 시키겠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아니, 근데 저는 다른 것보다 그렇게 고 하이칼라시잖아요.
네,
근데 갑자기 자존심도 상하고, 어, 내가 뭐 이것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마음을 가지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다 내려놓고, 어, 이렇게 떡볶이, 뭐, 그렇다고 우리가 뭐 비하하는 그런 말은 아니지만,
내려놓고, 네.
네,
다 내려놓으신 거죠.
그래도 이렇게, 예, 예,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게 저는 좀 쉽지 않아요.
이 창업이란, 예, 맞아요.
음, 음,
우리 박사님 말씀이 맞는 게, 이 창업이라는 거는 사실, 어, 학력 그런 게 필요가, 그 필요한 게 아니에요.
네,
내가 어디까지 공부하고 내가 어떤 위치에서 얼마만큼 벌었는데 내가 이거래 그거 그런 생각하면 그냥 안 하시는 게 나아.
네,
저도 그랬고요.
음,
저도 주방장부터 했어요.
네.
주방에서 일했는데 다 내려놔야 돼.
음.
그거 갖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어?
네.
오 이래가지고 뭐라 그러죠 이걸? 옛날 아니, 농담이 아니라 저 속담.
속담에, 네.
똑같, 음,
그렇죠. 옛날 속담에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런 것처럼 어 저는 시작할 때 난 연예인도 아니야. 난 팽현숙인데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동네 아줌마야. 동네 아줌마가 먹고 살아야 돼.
음,
그리고 나는 노후에 저는 정말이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음, 이 다음에 내가 이제 은퇴가 되고 이제 이렇게 할머니가 되고 나이가 드는 노인이 됐을 때 절대로 절대로 남한테 밥 한 끼를 사주는 사람, 예를 들어서 얻어먹지,
네. 네.
음.
그리고 자식들한테 부담 주는 부모 되지 말자.
음.
이게 제 꿈이었어요.
음.
진짜.
음.
네.
그리고 노후 설계를 저는 몇십 년을 했어요, 사실. 정말. 그리고 돈 조금만 생겨도 은행에 다 가서 적금 들고
음.
음.
만기 되면 그렇게 좋고.
네.
되게 알뜰하시네요, 알뜰.
정말. 네. 그리고 장사할 때 처음에 제가 망했던 이유를 지금 이렇게 과거를 이렇게 필름처럼 돌려본다면, 어, 너무 느낌으로만 갔어요.
네.
아까 말한 것처럼
네.
음.
아, 저거 될 거야. 남이 어, 저 사람도 하는데 뭐 나라고 못해?
네.
그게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어, 밑에부터 배워야 되는데 그냥 먼저 사장, 예, 저 오픈했어요. 오세요. 그러니까 보여주기 식으로 살려고 그랬던 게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
근데 남들이 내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요.
음.
그죠?
그쵸, 그쵸. 음.
보여주기 인생은 필요가 없어.
음.
그냥 나만 행복하고 내가 열심히 살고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남한테 피해 안 끼치면 그게
그렇죠.
음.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도 팽현숙, 너는 연예인 아니야.
음.
넌 그냥 아줌마야. 애기 엄마야. 한 남편의 아내야.
음.
엄마 주부야.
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내 친구가 무슨 재벌한테 결혼해서 해외여행을 가고 골프를 치고 뭐 어디 뭐 호텔에서 맛있는 걸 먹고 옷을 명품을 사 입고, 그래도 그게 하나도 안 부러웠어요.
음.
그렇죠.
그리고 만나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자꾸 비교 분석되니까 비교되면 속상하잖아요. 저도 귀한 집 딸이었고 귀한 한 사람의 인격체인데 그거를 자꾸 비교하고, 그래서 어느 순간 저는 그냥 내 일만 열심히 하자, 성실하게.
그렇죠. 음.
열심히 성실하게.
음.
열심히 성실하게 하다 보면은 노력하는 자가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경험을 많이 하고 정말 그 훈련을 많이 하면은 운이 따라오는 게 그냥 운이 아니고
음.
맞아요.
내가 했던 분야에
노력의 대가죠.
음.
감나무 밑에서 입을 벌리고 있어야지 감이 떨어지지 소나무 밑에 있으면 감이 안 떨어지잖아요.
음.
솔잎이 떨어지겠죠.
솔잎이 떨어지죠.
<laughs>
목이 따갑겠죠.
예.
찔려서.
그 굉장히 위치 선정이 중요한 건데 이게 이제
네, 네.
맞아요.
소상공 우리 그 창업하시는 분들이 특히 외식 같은 경우에 입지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감나무 밑에서 있어야 된다.
음. 음. 음.
감을 먹기 위해서는 고객을 기다리기 위해서는 고객이 오는 곳을 찾아서 점포를 오픈해야 되는 부분인데
음.
네.
음.
예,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쵸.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이야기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경험이 첫 번째는 중요한 것 같고 또
네.
네네.
철두철미한 계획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분석이 또 필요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요, 그동안에 강남, 어, 강남에서 이십 대 초반에 도자기 가게를 삼성동에다가 오픈을 했어요.
네.
도자기 가게요?
네, 네.
오, 오.
제가 도예를 또 도예 작가거든요. 도예를 좋아해요. 그래서 그릇을 제가 만들어서 내
음,
음,
사인해서 제가 한식, 양식, 중식, 일식 늘 얘기하지만 국가고시 자격증이 다 있다 보니까 많은 요리를 할 때 어, 제가 한국 도자기를 개인적으로 많이 써요.
네,
되게 멋있고 아름다워서. 근데 한국 도자기도 멋있고 거기다 플러스 내가 만든 작품의 그릇에다가 요리를 어, 이렇게 데코한다면 더더욱 아름다울 것 같아서 그것도 또
네,
음,
열심히 해서 두 번의 전시회를 전 세계 교수님들하고
어,
와우.
했어요. 계속 저는 한 가지만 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어, 한 가지를 했다가 이게 잘못되면 옛 어른 말씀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한 우물 파야 성공한다는데 저는 그 말을 좀 반감을 샀어요.
네, 음,
한 우물 파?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요즘 시대에는 여러 군데를 열심히 대신 한 군데를 열심히 하는 걸 기준점을 두고 다 열심히 막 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해놨어요.
음,
그래서 시대가 변해가지고 아이엠에프라는 게 있고 코로나라는 게 있고 막 그렇게 터질 때는 그거 하나만 바라보면 망하잖아요.
음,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안 될 때는 차선 이렇게 몇 가지를 해놨어요.
네.
그랬더니 최하나 씨가 하나 엄마 당신은 너무 그렇게 무분별하게 이것저것 벌려놓으면 그게 될 것 같아?
무분별하게? 네,
한 가지라도 될까 말까 한 세상인데 그건 잘못된 것 같아. 그래서 그러면 당신은 개그 쪽을 계속 하세요.
음,
어, 거기에 천재고 잘하고 또 어, 탑스타까지 되셨으니까 대신 저는 탑스타도 아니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잘하는 게 별, 이게 막 머리가 두뇌가 아주 뛰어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여러 가지를 해놓을래요.
음,
네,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해놔가지고 제가 아까 우리 박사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방송국에 다시 진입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네,
음,
근데 우리 남편 덕도 많이 봤죠. 최하나 씨 덕분에 제가 다시 방송 활동할 수 있었던 게 제일 큰 계기고, 최하나 씨가 계시니까, 연예인 부부니까, 우리가 개그맨 일 호 부부다 보니까
네,
음,
맞습니다.
그게 이제 가능했고요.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박사님 말한 것처럼 나만의 끊임없는 노력, 그 노력으로
네,
음,
시청자분들이 감동받으셔가지고 어, 팽현숙 보고 싶다.
음,
그리고 저같이 이제 은퇴에 가까운 이제 저랑 연령대가 오십 대 후반, 뭐 육십 대 초반 분들이 저를 굉장히 응원해 주셨어요.
음,
왜 응원해 주셨는지 아세요?
음,
본인들의 이제 삶을 똑같은 나이의 연령대가 팽현숙이가 대표로 방송국에 나오는데 아, 그래도 컨디션이 나쁘지 않고 그리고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는 거를 결과적으로 보여주고, 그러면 야, 우리도 이 나이에 할 수 있다.
음. 할 수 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네. 맞습니다.
이런 용기를 제가 많이, 저 때문에 그분들이 용기를 받는다고 제가 많이 편지도 받고
음.
네.
얘기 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아, 그래, 나는 시들지 말자.
음.
쉬지 말자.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지 말자. 그분들을 위해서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우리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용기, 요만큼의 꿈과 희망을 주자. 이런 마인드로 하다 보니까 저도 제 스스로가 굉장히 많이 어 뭐랄까 어 다시 되새김질한다 그럴까?
네.
아, 그래, 맞아. 맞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래, 이렇게 뭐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뭔가 열심히 도전하고 도전하다 보면 뭔가 답이 나올 수 있어.
음.
그래서 그렇게 지금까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지금 성공한 건 아니에요. 아이엔지예요. 아이엔지.
아, 근데 배움도 또 이렇게 멈추지를
아이엔지고,
네, 제가 한 십오 년 전부터 전국에 강연에서 우리 박사님도 처음
않고 지금도 배우신다고 해서. 네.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만나지만
대전시청에서
네네.
대전에서 네,
대강당에서 오백 분의 소상공인들을 모시고 한번 강의, 그때 명사특강 하셨죠.
명사특강 했는데 아까 비교 좀 해주세요.
너무 좋았습니다.
열정이.
열정.
열정의 불꽃.
열정의 불꽃.
아, 너무 좋습니다, 정말.
<laughs> 그리고 사진도 찍어줬다고 막 너무, 난 당연히
예, 예.
아, 사, 사진도 그죠?
찍어줘야 되는데
무대
네.
그거를 막,
위에, 예, 방청객이 무대 위에 올라와서 사진 찍어달라고 요청하는 적도 사실 별로 없고,
아무도 안 올라왔었어요, 그때요. 예. 네.
그게 처음이죠.
예.
요청한다고 해서 또 이렇게 할 기회가 별로 그냥 가시니까.
음. 맞아요.
그런데 앉아 계셨던 분들 중에서 상당 부분이
음.
다
같이 찍고
감,
올라오셔서.
싶어요.
감동받았어요, 그날.
네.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팽 대표님도 같이 찍으면 너무 좋지요 라고 해서 삼십 명, 사십 명이 올라와서
아이, 그럼요. 좋은 추억인데.
네.
저도 그 사진이 굉장히 좋아요.
음.
제가 아직까지 안 드려가지고, 예, 이따 보내, 아까 보내드렸죠.
네. 보내, 네, 네, 네.
예.
그 저 프사에 올릴게요.
예.
예, 그,
<laughs>
얼마나 감사해요.
그 분들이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어, 저런 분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설명도 하고 교육도 하고 자기 또 경험도 말씀해
너무 뿌듯하고.
그쵸.
주시고, 그리고 사진까지 같이 찍는다고 했을 때 흔쾌히
음.
아이, 그건 당연한 거죠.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건 당연히
음.
예.
해드려야죠.
음.
저는 영광이죠, 우리요. 또 아무것도 아닌 주방에서 일했던 아줌마를 이렇게 밖으로 내보내주셔가지고 나오게 해주시고 또 박수 막 쳐주시고 그렇게 열정을 갖고 또 강의 들어주시니까 저는 막 눈물 나더라고요.
네. 네.
아무것도 아닌 내가 어머 세상에 저렇게 좋아하시고 그러면서 또 느낀 게 있어요. 아, 나를 이렇게 많이 갈구하고 열망해 주시고 고마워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답이 뭘까?
예.